어느 평화로운 아침, 고대 그리스의 현자 소크라테스가 갑작스럽게 현대 세계로 소환되었다. 신들은 그의 지혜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이 복잡다단한 세상으로 그를 보냈다. 소크라테스는 처음으로 스마트폰과 사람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울리는 소셜 미디어 알림음을 경험하게 되었다. 흥미로운 기기에 놀랐지만 그는 곧 그의 철학을 나눌 기회를 찾고자 했다. 그는 인간 군상이 모여있는 도시 광장으로 나가 자신을 사람들이 모이는 유명한 카페에 투사했다. 그는 카페 구석에 앉아 사람들이 무심히 찍어 올리는 셀카와 그들의 관심사가 담긴 여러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관찰했다. 이내 그는 결정했다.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기 성찰의 경험을 주어야겠다. 그는 카페 안에 사람들에게 다가가 먼저 가장 최신의 스마트폰을 갖고 있는 청년에게 말했다. 당신은 정말 자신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청년은 웃으며 대답했다. 물론이죠. 제 모든 삶은 이 휴대폰에 기록돼 있으니까요. 소크라테스는 미소 지으며 그의 말에 답했다. 그렇다면 만약 이 기록이 모두 사라진다면 당신은 누구라고 하겠습니까? 청년은 잠시 침묵하며 생각에 잠겼다. 소크라테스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접근하여 자신의 질문을 던졌다. 당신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당신이 옳다고 믿는 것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당신의 판단이 한 번이라도 틀린 적이 있다면 그것은 어떻게 교정되었습니까? 사람들은 그의 질문 앞에서 문득 자신의 생활에 대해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소크라테스의 철학은 바이러스처럼 퍼져 사람들은 스마트폰 너머의 진정한 자신을 탐구하려는 움직임을 보였다. 다양한 모임에서 사람들이 서로의 생각과 신념을 자유롭게 질문하고 토론하는 소크라테스의 카페 문화가 형성됐다. 사람들은 그가 남긴 지적 유산을 통해 소외되고 외로운 현대사회에서 진정으로 자신의 자아를 찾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신들은 소크라테스에게 다시 고대의 시간으로 돌아가야 할 때가 왔다고 했다. 그는 떠나기 전에 자신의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됐다고 느끼며 다시 신들의 세계로 돌아갔다. 떠나기 전 한 젊은이가 그에게 다가와 말했다. 당신 덕분에 내가 누구인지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소크라테스는 미소 지으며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대가 찾은 답이 퍽 마음에 드는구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답은 항상 새로운 질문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살아온 시대뿐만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도 변함없는 지혜를 남기며 사람들 안에 살아갔다. 그는 의문과 성찰을 통해 인간이 진정한 자기 이해에 도달할 수 있게 돕는 안내자였다. 그의 철학은 시대를 초월해 우리 모두의 내면을 비추는 등불이 돼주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 작은 마을에 토마스라는 호기심 많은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수많은 철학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 하루하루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며 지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을 서점에서 고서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프리드리히 니체의 철학적 사상을 담고 있는 책이었고 특히 영원 회귀라는 개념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토마스는 그 개념에 깊이 매료되어 자신이 영원히 같은 삶을 반복해야 한다면 어떨지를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요한 저녁, 올리브 나무 아래 앉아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내가 지금의 삶을 무한히 반복해야 한다면 나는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내 삶은 가치가 있을까? 이러한 질문들은 토마스의 마음속에서 샘솟는 샘물처럼 계속해서 흘러나왔습니다.
토마스의 상상력은 곧바로 그를 자신의 지난 삶 속으로 데려갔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던 따뜻한 파이의 향기, 친구들과 함께 뛰놀며 보냈던 여름날의 햇살, 첫사랑과 나눈 수줍은 미소. 그의 기억은 사랑스럽고 행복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가슴 아팠던 일들도 있었습니다. 오랜 친구와의 갈등, 이루지 못했던 꿈, 부끄러웠던 실수들, 이 모든 것들이 그의 삶을 구성했고 무한히 되풀이됩니다. 며칠 후 토마스는 마을 광장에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그는 니체의 영원 회귀에 대해 말해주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앞으로도 무한히 반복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그 삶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싶으신가요? 친구들은 처음에는 웃으며 그 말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조금씩 더 깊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나는 과거에 남에게 상처를 줬던 것들이 문득 떠올랐어. 만약 그런 일이 반복된다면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있을까? 다른 친구는 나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루함을 느낀 적이 많아. 그런데 그게 영원히 반복된다면 그저 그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라며 자신의 걱정을 토로했습니다. 이렇게 토마스와 친구들은 각자 자신들의 삶을 회고하며 만약 그것이 무한히 반복된다면 어떨지를 진심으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경각심을 갖게 된 그들은 매일의 삶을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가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찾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고 후회 없는 삶을 살기를 결심했습니다. 토마스는 이러한 대화를 통해 영원 회귀의 개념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이 철학은 단순히 두려운 운명이 아니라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삶의 매 순간을 아름답고 가치 있게 채워나가기를 요구하는 메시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작은 마을에서 니체의 철학은 사람들이 삶에 작지만 깊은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은 일상의 반복 속에서도 자신들의 삶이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것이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토마스는 이러한 변화를 눈으로 직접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결국 영원히 반복될지 모르는 그 삶에 최선을 다한다면 어떤 반복도 두렵지 않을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죠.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세계 각국에서 온 대표들이 모여 새로운 사회를 설계하기 위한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이 회의는 존 롤스 의원 초적 장과 무지의 베일이라는 사고 실험을 적용하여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가장 공정한 사회를 디자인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 대표들은 모두 무지의 베일을 쓴 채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경험도, 현재의 지위도, 미래의 가능성도 모두 잊은 상태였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경제적 배경이나 능력에 따라서가 아니라 순전히 공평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협력했습니다. 첫 번째 안건은 기본 자유의 보장에 대한 논의였습니다. 한참 동안 고심한 끝에 서로의 위치나 차별이 전혀 없는 이 상태에서 사람들이 합의한 것은 모든 사람에게 완전히 평등한 발언권을 보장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지의 베일 아래서는 누구나 다른 사람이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을 수밖에 없어요. 라고 한 대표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무엇이 옳고 공정한지를 설명해야 하니까요.
두 번째로 넘어간 주제는 차등의 원칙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들 무지에 싸인 대표들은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이 있을 수 있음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가장 불리한 사람들에게 최대의 이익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점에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 안전망을 한층 더 강화하고 교육과 건강 같은 필수적인 자원을 누구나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유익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무지의 베일 아래서 진행된 가장 흥미로운 대화 소재 중 하나는 행복의 재분배였습니다. 행복도 재분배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 질문했습니다. 이 질문에 사람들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무지의 베일 뒤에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의 행복을 누릴지 전혀 모르니 우리 중 누구도 자신의 행복을 중요한 위치에 놓지 않는 게 공정한 것 아닐까요? 결국 이들은 개인의 행복을 증진시키기보다는 공동의 행복을 증대시키는 방향으로 사회 구조를 설계하자는 데 동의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모든 대표들은 무지의 베일을 벗고 자신의 원래 위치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어떤 배경과 위치에 있더라도 무지의 상태에서 결정했던 원칙들은 더욱 포용적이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회의는 어떤 큰 결정을 내리기 전 편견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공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음을 일깨워주는 좋은 사례가 되었습니다. 무지의 베일 뒤에서 진행한 이 실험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정직함과 공정성이란 무지가 아닌 상호 존중과 이해에 뿌리내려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작은 마을의 철학자들이 모여 심오한 토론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철학자들의 고상한 대화를 듣는 것을 기대하며 마을 회관으로 모여들었지요. 이날의 주제는 정의와 윤리였고 이를 논의하기 위해 세계적으로 유명한 철학자들이 초청되었습니다. 특별 손님으로는 마이클 샌델도 참석하였습니다. 토론이 시작되자 맨 먼저 발언한 사람은 공리주의의 열렬한 지지자였습니다. 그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목표로 하는 공리주의가 얼마나 합리적이며 효율적인지를 역설했습니다. 그의 연설은 매우 논리적이었고 많은 청중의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결과를 중시해야 합니다. 수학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행복이 총량이 늘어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마이클 샌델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차분한 목소리가 회관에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하나의 상황을 제시하겠습니다. 마을에 갑자기 불이 났습니다. 불을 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살수를 동원해 소수의 집들을 부숴 물길을 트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마을 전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집들은 영원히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청중은 잠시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한다면 어느 누구라도 공리주의의 올가미에 쉽게 걸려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소수의 집주인들은 어떠한가요? 그들의 삶과 권리는 그저 무시되어도 좋은 것입니까? 샌델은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샌델은 공리주의가 놓칠 수 있는 중요한 부분, 즉 개인의 권리와 그것이 가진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마을의 모든 사람이 동의하고 공감하지 않는 한 다수의 행복을 위해 소수의 희생을 강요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역설했습니다. 이 대화는 마치 불길처럼 청중의 마음을 불타오르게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공리주의의 효용성을 주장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샌델의 이야기에 깊이 감명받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다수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닌 각 개인의 권리와 정의를 함께 고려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토론은 쉽게 결론을 맺지 못했지만 많은 이들이 마을로 돌아가면서 깊은 생각에 잠기게 만들었습니다. 샌델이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철학적 논의를 넘어 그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정의와 윤리를 다시금 성찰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오래 지나지 않아 마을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사람들의 권리와 정의를 고려하는 새로운 공동체 규약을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단순히 다수의 행복만을 추구하지 않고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정의로운 절차를 만들려 했습니다. 마이클 샌델의 영향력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